그러면 저저를 피해주는 게 좋다는 거죠?
몽아 대충 해 임마. 뭐 너가 어떻게 붙일 건데 뭐 저저를 피하면.
아, 형 몽트리를 아직 맛을 못 보셨구나.
<laughs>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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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 뭐 알고 하는 것도 아니고 그냥 해.
형, 아니 제가 보여드릴게요. 잠깐만. 그것 때문에 제가 저를 더 자극, 자극시켰거든요.
아니.
잠깐만.
야, 그냥 나 점중이 붙여. 내가 점중이 패줄게.
어? 어, 나 윤중이네. 오케이 오케이.
그래.
나 우리는 우리는
오 뭐야 잘 붙였는데?
어, 내가 잘, 형 맞잖아. 제가 보여줬잖아요.
어, 어 맞네. 어 뭐야?
아, 줬잖아요.
맵만 아 맵이 중요해 근데 이거.
어, 맵이 중요하다. 맞아, 맞아. 제발.
봄이야 폴리?
아 진짜 리볼버인데?
폴리야, 나 폴.
어 리볼 아니 리볼버?
아, 리볼버? 아, 맵은 저기가 괜찮아.
아니
아, 그러게. 맵 별로 안 좋은데 우리.
아니 그 많은 맵 중에 하필 리볼버가 걸려?
아, 잘했는데 절벽이다, 절벽.
어? 세로
새로
되겠다. 도핑한다.
도핑?
네.
더 빨리.
안 되겠다. 아, 도핑해야겠다. 안 되겠다. 제발. 자, 근데 뭐 사실 엔트리로 또 일 인분 했으니까 믿어봐야지.
<laughs>
팀 믿어봐야지. 형, 잠깐 저 먹을 때만 잠깐만 방송 볼게요. 정우 형 거.
오케이. 네, 이- 이거 진짜 편해요. 클라우드백. 예, 제 거 화질 좋죠. 편하게 보세요, 편하게.
리버풀
오버풀.
연멀티 좋아. 토스도 이상한 느낌 구린데 생각보다.
네, 성캐논 해야 돼서 이 맵은
제동이 형은 육링 뽑을 텐데.
어, 아, 육육 뽑지 까비. 삼 캐논 한 거만으로도 일단은 오케이, 트윈가스.
네, 세로는 선넥 해도 빡, 십이넥 십이 캐논 해도 빡세요. 제발 프로 올라. 그렇지. 느낌 굉장히 좋은데?
예, 몽이, 몽이 뭐 먹으러 갔어요. 도핑하러 갔어. 아, 이 자식 도핑을 할 거면 아까 게임하기 전에 해야지. 뚝배기 새끼 이거. 만 서로 잘 쬐어요. 서로. 캐논?
거세어 공업 빨리 했고.
오, 오버도 한 개도 안 잡히겠는데?
에이, 나이스. 제동이 형 근데 뭐하게? 오메탈 하게? 오메탈 별로 안 좋을 것 같은데?
그러게 이거 커세어 공업 빨리 찍었는데.
아, 히덴 안 짓는다 근데. 돈도 가스도 없어졌어.
근데 요즘 삼가스 뮤수 겁나 많이 하던데 저거들.
가스 뮤스?
네, 짭지는 거의 요즘 삼가스 뮤수만 해요.
사이즈가 괜찮긴 하던데.
근데 약간 뮤탈 많이 안 뽑고. 오! 커세어!
어, 나이스.
오뮤에 스커지 한 두 부대 뽑고 히드라 가던데. 한 칠 뮤?
음.
오뮤에 칠 뮤? 오, 뮤탈 마당털.
그러니까 어제,
아니 지금 모르네 토스 뭐야? 오커를 생각 안 한다고?
어제 보니까더만. 어? 뭐야?
아니 커세어가 한시 오버로 잡으러 왔어.
족배지 하는데? 개오반데?
이게 말이 돼?
털어, 털어, 털어. 제동이 형 뭐해, 털어.
형 털어 지금.
아, 봤잖아. 동이 형.
그냥 싸워.
네, 네, 다섯, 다섯, 다섯 개 나이스.
아, 링. 아, 조금만 더 빨리 왔으면 더 많이 잡았었겠는데.
어, 한 일곱, 여덟 마리 잡았는데, 빨리 왔으면. 야, 근데 무슨 커세가 저 타이밍에 두 시, 한 시 가고 있냐?
빵빵님 스폰서 후원 감사합니다.
커, 아니 스커지도 당연히 네 기 뽑아야 되는데 뮤탈 안 뽑았더라도 저 못 잡을 텐데.
그러니까.
스커지 좀 많이 뽑았네. 본진?
어, 히덴이 좀 느린데?
나이스!
나이스. 나이스.
오, 너무 잘 풀어나가는데. 육회 또 곧 완성.
좋은데?
아, 이제, 이제 발질 커세어가 안돼. 공업 빨리 했는데
음,
사 커 됐어. 공업을 했는데. 아, 상대가 안되죠 사 커는.
그렇지.
나이스.
와봐.
와, 스커지도 미리 잘 뽑았다.
와봐. 나이스. 질러 다 먹어. 질러 다 먹어. 두 마리만. 어, 아, 게임 존나 좋은데? 아칸까지 만들었는데?
어, 주희 형님 어서오세요.
어, 뭐야, 열시 뭐에 잡혔지 드론?
질럿 아까 뺐던 거 하나 왔었나 본데. 오른쪽으로 뺐어. 어? 우리 이거 방묘 같은데?
어, 어. 그래 아니구나. 방금 더 좋을 것 같다. 커서 많이 줄여가지고.
뭔데? 아, 컷? 아, 저, 썬거 많이 지은 이유가 있었, 아야, 삼 일 돌아캔다.
아, 아, 씨.
한 칸, 한 칸 아래 지었어야 되나?
나이스. 잘 쓰.
아, 근데 방어 왜 이렇게 안 되냐?
아니 형 본진 한번 찔러. 본진 찔러도 돼. 오, 아칸 잘 깼는데? 스커지 던지면서.
잡았다. 잡았다.
오, 형 스커지 오른쪽 싸워.
나이스. 아, 근데 방업이 안 돼, 왜?
그리고 방업 찍은 줄 아나? 이제는 될 타이밍 되지 않나? 오면 찍고 좀 이따가 찍어도.
애초에, 애초에 됐어야 되는데, 애초에. 안 하려다가 찍어서 그런가?
할 생각 없었는데 그냥 커세 한두 개씩 죽으니까 한 거 아니에요?
음, 그런가 보다.
처음에는 할 생각 없어서 히든 지었다가.
음, 음.
아, 이번엔 어, 손해봤다. 자, 이 모습만 봐도 근데 토스는 뮤스 좀 많이 뽑을 거라 생각해서 커세를 계속 모아요. 더 뽑아 토스.
아, 뭐지?
템 링, 그렇지. 탈로도 한 개 잡고 히드라 오면 끝나요.
어, 나이스.
템, 그렇지.
나이스. 히드라 다 끌고서 와봐. 아, 이거 절대 못 막아.
그러니까 템 두 개. 아, 깔끔하다.
어, 존나 잘했다, 이번 판. 캐논 박는 거 봐. <laughs> 이거 구칠삼 막아?
어, 마당 뚫는 뚫는 척하고.
야, 와, 어, 움직임 미쳤는데?
오, 육히드라로 한번 유닛 오게 만든 다음에 템플러랑.
아니, 움직임 미쳤는데? JD?
어, 걔 또라이급인데?
이거 핀도 잡았고 이건 무조건 밀렸죠 이제는. 오, 이 판 개깔끔한데.
어, 아, 이 판, 이 판 존나 잘했다.